박지현의 출연료가 급증한 이유는 무엇인가? 팬들을 놀라게 한 진짜 이유는? 그녀의 인기는 올해 끝날 때까지 계속된다. 최근 대한민국의 연예계에서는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핫한 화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는 물론 무엇보다 그의 출연료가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다는 사실이 팬들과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단순히 인기 가수가 아니라 이제는 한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출연료가 이렇게 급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팬들을 놀라게 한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박지현의 출연료 상승, 배경과 이유. 박지현의 출연료는 데뷔 초기의 2배 이상으로 상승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인기의 상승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성공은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뛰어난 가창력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뿐만 아니라 그의 진솔한 소통 능력과 팬 서비스에 감명을 받고 있습니다. 1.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있는 모습뿐만 아니라 무대 아래에서도 소탈하고 인간적인 모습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런 소통의 방식은 그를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팬들과 깊이 연결된 진정한 아이콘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박지현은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상과 무대 뒤의 모습들을 팬들과 공유하며 그들의 피드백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직접 소통하는 모습을 보며 더욱 가까워진 느낌을 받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박지현과 팬들 간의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 무대에서의 뛰어난 퍼포먼스. 박지현의 무대는 언제나 환호와 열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는 관객들을 매료시키며 감정적으로 깊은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무대 위에서의 그의 에너지는 관객에게 큰 감동을 주며 이는 그의 팬층을 넓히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 외에도 다양한 무대 연출과 안무를 통해 자신의 개성을 표현합니다. 그는 항상 새로운 시도를 하며 매 공연마다 관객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그의 노력은 팬들의 지지를 더욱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3. 광고계와 방송계의 러브콜. 박지현의 출연료 상승은 방송 프로그램과 광고계에서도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그는 현재 많은 브랜드의 모델로 기용되며 이는 그의 인기가 단순히 팬들 사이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박지현이 광고 모델로 활동하게 되면 브랜드의 인지도와 이미지가 급상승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의 긍정적이고 활기찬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광고주들에게는 가장 매력적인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고 효과는 그의 출연료 상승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4. 높은 앨범 판매량과 브랜드 파워. 박지현은 올해 약 10억 원에 달하는 앨범 판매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트로트 장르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으며 모든 트랙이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목소리와 감정 표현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앨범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박지현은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진솔하게 전달하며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발전을 통해 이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팬들의 열렬한 지지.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출연료 상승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앨범 판매량과 광고 계약금은 계속해서 놀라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인기가 식을 줄 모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5. 효심으로 팬들에게 감동을 주다. 박지현은 부모님에 대한 깊은 효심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부모님의 사랑과 지원 덕분이라며 그들에게 항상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부모님을 위해 넓고 아늑한 새 집을 마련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가 진정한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인간적으로도 매우 훌륭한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박지현의 효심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이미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팬들은 그가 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잊지 않고 있다는 사실에 더욱 끌리게 되었고 이는 그의 팬층을 더욱 두텁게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6. 무대 위의 카리스마와 팬 서비스. 박지현이 무대에 오르면 관객들은 환호와 열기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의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와 따뜻한 팬 서비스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은 그의 공연을 보기 위해 어디든 달려갑니다. 이러한 현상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박지현은 공연 중 팬들과의 눈 맞춤, 소통을 통해 관객들을 감정적으로 끌어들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게 됩니다. 국제적인 시장에서의 가능성. 박지현의 출연료 상승은 단순히 국내에서의 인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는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7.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 강화. 박지현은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하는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젊은 세대와 기존 팬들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트로트 음악의 세계적인 확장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박지현이 글로벌 스타로 도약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국제적인 인지도는 그의 음악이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는 사실로 입증됩니다. 그는 세계 각국의 음악 차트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이는 그의 글로벌 팬층을 확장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8. 다양한 장르 소화 능력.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음악성은 국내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해외 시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R&B 등 여러 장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이를 통해 다양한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르의 다양성은 그가 세계 무대에서도 주목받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음악적 가치와 팬들에 대한 사랑. 박지현의 출연료 상승은 단순한 숫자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그의 음악적 열정과 진심, 그리고 팬들에 대한 깊은 사랑과 헌신이 그를 오늘날의 위치에 올려놓았습니다. 9. 성실함과 끊임없는 노력. 박지현은 항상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실함과 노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를 지지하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더 나은 아티스트가 되기 위해 쉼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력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느껴집니다. 그는 항상 팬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10. 박지현의 인생 스토리. 박지현의 성공 스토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였고 그 결과 오늘날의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젊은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를 자주 돌아보며 어려웠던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의 자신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의 음악에도 녹아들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앞으로의 계획과 목표. 박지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의 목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전달하고 다양한 무대에서 팬들과 소통하는 것입니다. 11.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도전. 박지현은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해외 투어를 계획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많은 팬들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글로벌 무대에서의 경험은 그를 더욱 성장시키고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그는 이미 해외 아티스트들과의 콜라보레이션을 고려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음악적 경계를 확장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12. 팬들과의 특별한 순간들. 박지현은 팬들과의 특별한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만남을 통해 더 깊은 소통을 나누고 그들의 소중한 의견을 듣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그와 팬들 간의 신뢰를 더욱 강화시키고 그를 지지하는 이유가 됩니다. 그는 팬 미팅, 팬 사인회 등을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며 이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여정에 팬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결론, 박지현의 성공은 이제 시작이다. 박지현의 출연료 상승은 단순한 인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이 그를 오늘날의 위치에 올려놓았습니다. 앞으로도 박지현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여정은 이제부터 진정으로 시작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팬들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줄 더 많은 놀라운 순간들을 기다리고 있으며 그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출연료 상승은 그가 보여준 음악적 가치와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팬들에 대한 진정한 사랑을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로 남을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이제 박지현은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발걸음을 내딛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이 계속되기를 바라며 팬들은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순간들을 응원할 것입니다.